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깜짝 이사 진짜 이유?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이찬원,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오르나? 이번엔 황칠 막걸리 광고 모델로 활약. 잘나가는 이찬원 이젠 막걸리도 접수. 모델 발탁, 행사비도 껑충 얼마 받을까? 매거진 싱글즈가 미스터 트롯의 주역 이찬원과 김희재의 새로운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가수 이찬원과 김희재는 십이 년 전 스타킹에 출연해 트로트 신동으로 처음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후 지난해 미스터 트롯을 통해 재회, 전국 트로트 열풍을 이끄는 주역으로 성장했습니다. 십 대, 이십 대가 트로트를 좋아하게 된데 미스터트롯 출연진이 큰 역할을 했다는 말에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음 없습니다. 그리고 주현미, 진성, 김연자 선생님 등 많은 선생님들의 노력이 십 대와 이십 대를 트로트로 끌어들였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새롭게 출시된 막걸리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영탁에 이어 이찬원을 광고 모델로 발탁한 새순천년조양농조합법인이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를 출시하며 이찬원과 함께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찬원 행사비도 크게 올랐다. 광고 관계자는 임영웅만큼 받지는 못하지만 거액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수 이찬원, 억소리 나는 수입과 집은 어디? 지난 삼월 미스터트롯 미로 선발된 가수 이찬원의 인지도가 미사일처럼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 이후 이찬원은 총 광고 수입만 최소 삼십억 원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이사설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거 공개되지 않은 인터뷰에 출연한 이찬원은 원은 이사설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에 나온 집은 옥탑방 같은 가정집이었다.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엔 춥고 그랬습니다. 너무 힘들었다며 지금은 평범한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집입니다. 이십몇 평 정도 된다고 이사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 이찬원은 눈을 떴을 때 우리 집 만나 생각합니다. 이사를 가고 나서 새로운 집 적응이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여러분들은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지? 좋겠다. 부모님 못 뵌 지가 너무 오래돼 팔에서 구 개월 돼 아버지가 연락을 하면 많이 웁니다. 힘들까봐 아버지가 약해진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라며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찬원은 저는 경연 때문에 짐 두 개만 들고 서울에 올라왔다. 그 다음에 스케줄이 있고 하니까 저렇게 제대로 논 적이 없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어버이날을 맞아 인간 황원으로 변해 엄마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은 부모님과의 영상통화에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에 황칠 막걸리 광고 화보사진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다양한 컨셉으로 광고 화보사진이 공개되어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 미로 선발된 이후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 광고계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